그 사람을 처음 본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때부터 알아챘어야 했는데 그땐 그냥 친절한 사람이라고만 생각했거든요. 제가 일하던 회사는 그리 크지도 않은 곳이었어요. 작은 사무실에서 서류 정리하고 전화 받고 그런 평범한 일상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새로 들어온 직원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그 사람이었어요. 이름은 서준혁이라고 했어요. 처음 본 날부터 뭔가 분위기가 달랐어요. 옷차림이나 말투는 평범했는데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그 사람 주변에 보이지 않는 경계선 같은 게 있더라고요. 처음엔 제가 예민한 건가 싶었어요. 그런데 며칠 지나고 나니까 확실히 느껴지더군요. 다른 직원들한테는 그냥 적당히 친절했는데 저한테만 유독 신경을 많이 써주더라고요. 점심시간에 혼자 있으면 같이 식사하자고 하고 업무가 많으면 먼저 나서서 도와주고요. 처음엔 기분이 좋았어요. 솔직히 그동안 제 삶에서 누군가 이렇게 배려해 준 적이 별로 없었거든요. 저는 어릴 때부터 가난하게 자랐어요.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 혼자 저를 키우셨죠. 대학도 제대로 못 다니고 일찍 사회에 나와야 했어요. 그러다 보니 연애 같은 것도 사치처럼 느껴졌고요. 그런 제게 누군가 이렇게 관심을 보인다는 게 낯설었지만 동시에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런데 이상한 점들이 하나둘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 사람이 쓰는 볼펜이나 시계 같은 것들이 너무 고급스러웠어요. 우리 같은 작은 회사 직원이 쓰기엔 과한 물건들이었죠. 그리고 가끔 전화를 받을 때면 급히 자리를 피하더라고요. 뭔가 남들에게 들리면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그때는 그냥 개인적인 사정이 있나 보다 하고 넘어갔어요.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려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볼게요. 몇 주가 지나면서 저희는 점점 가까워졌어요. 퇴근 후에 같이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 주말에 산책을 하기도 했죠. 그 사람은 제 이야기를 정말 잘 들어줬어요. 어머니 이야기를 할 때도 힘들었던 과거 이야기를 할 때도 한 번도 동정하는 눈빛으로 보지 않고 진심으로 공감해 주더라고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그 사람은 자기 이야기는 거의 하지 않았거든요. 가족 이야기를 물어보면 슬쩍 다른 주제로 넘어가고 어디서 자랐는지 물어봐도 얼버무리더라고요.
처음엔 집안 사정이 복잡한가 보다 생각했어요. 저도 남의 상처를 건드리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회사에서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점심시간에 사장님이 준혁 씨를 따로 불러서 한참을 이야기하더라고요. 나중에 동료한테 들어보니까 사장님이 준혁 씨한테 이상하리만큼 공손하게 대하더래요. 그냥 새로 들어온 직원한테 그럴 리가 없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가끔 회사 앞에 고급 승용차가 서 있을 때가 있었어요. 검은색 세단인데 운전석에 정장을 입은 사람이 앉아서 뭔가를 기다리는 것 같더라고요. 한 번은 준혁 씨한테 직접 물어본 적도 있어요. 그 차가 혹시 아는 사람 거냐고요. 그랬더니 그냥 이 동네를 지나가는 차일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표정이 뭔가 어색했어요. 거짓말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숨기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저는 그 사람한테 점점 더 마음이 기울어지고 있었어요. 그 사람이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진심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 어떤 꾸밈도 없이 있는 그대로의 저를 좋아해 주는 것 같았어요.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그때는 제대로 몰랐죠. 시간이 지나면서 단서들이 하나둘씩 쌓여갔어요. 어느 날 준혁 씨가 갑자기 며칠 회사를 쉰 적이 있었어요. 갑작스러운 개인 사정이라고만 했죠. 그런데 그날 저녁 뉴스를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어떤 대기업 회장님 장례식 소식이 나왔는데 뒤에 조문객들 사이로 준혁 씨랑 비슷하게 생긴 사람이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아니겠지, 그냥 착각이겠지 싶었어요. 또 한 번은 같이 저녁을 먹고 나오는데 누군가 저희를 따라오는 것 같았어요. 뒤돌아보면 아무도 없었지만 계속 시선이 느껴지더라고요. 준혁 씨한테 말했더니 그냥 기분 탓일 거라고 하면서도 그날따라 택시를 타자고 하더군요. 평소엔 걸어서 가자고 하던 사람이요. 가장 결정적이었던 건 준혁 씨 지갑에서 명함을 본 거예요. 우연히 지갑이 떨어져서 주워주다가 보게 됐는데 거기엔 우리 회사 명함이 아니라 전혀 다른 회사 명함이 들어 있었어요. 그것도 대기업 계열사의 임원 명함이었어요. 이름도 서준혁이 아니라 다른 이름이 적혀 있더라고요. 너무 당황스러워서 못 본 척하고 그냥 돌려줬어요. 그날 밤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이 사람이 대체 누구일까? 왜 신분을 숨기고 있는 걸까? 저한테 접근한 이유가 뭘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하지만 직접 물어볼 용기는 나지 않았어요. 진실을 알고 나면 이 관계가 끝날 것 같았거든요.
어느 날 준혁 씨가 갑자기 말했어요. 주말에 만날 수 없을 것 같다고요. 급한 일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계속 바빴어요. 회사에서도 예전처럼 자주 이야기를 나누지 못했고요. 뭔가 벽이 생긴 것 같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 앞에서 준혁 씨를 기다리고 있는데 고급 승용차 한 대가 멈춰 섰어요. 그리고 차에서 나이 지긋한 여성분이 내리시더라고요. 정말 품위 있고 고급스러운 분이셨어요. 그분이 제게 다가와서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준혁 씨와 만나는 사람이 본인이냐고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제대로 대답도 못했어요. 그러자 그분이 말씀하셨어요. 준혁 씨는 지금 힘든 시기를 겪고 있으니 더 이상 그를 혼란스럽게 하지 말라고요. 그리고는 차를 타고 떠나시더라고요. 그제야 무언가 크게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날 저녁 준혁 씨를 만났어요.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었더니 한참을 망설이다가 말하더라고요. 자기가 지금까지 거짓말을 했다고 미안하다고요. 자기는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 아니라 큰 기업 가문의 사람이라고요. 지금은 잠시 현장 경험을 쌓기 위해 이 작은 회사에 파견 나와 있는 거라고 하더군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지금껏 제가 알던 그 사람이 한순간에 낯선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왜 진실을 말해주지 않았냐고 물었더니 자기도 처음엔 말하려고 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말하기 어려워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는 있는 그대로의 자기 모습으로 대하고 싶었다고요. 집에 돌아와서 인터넷을 검색해 봤어요. 준혁 씨가 말한 기업 이름을 찾아보니까 정말 국내에서도 손꼽히는 큰 기업이더라고요. 그리고 거기 회장님의 아들 중 한 명이 서준혁이었어요. 사진도 있었는데 제가 아는 그 사람이 맞더라고요. 기사들을 하나하나 읽어내려가는데 현실감이 없었어요. 재산이 얼마라는 이야기, 어느 학교를 나왔다는 이야기, 앞으로 회사를 물려받을 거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더라고요. 그 세계와 제 세계는 너무 달랐어요. 저는 월세방에서 살면서 매달 돈 걱정하는 사람이었고, 그 사람은 제가 상상도 못할 부를 가진 집안의 사람이었어요. 그날 밤 정말 많이 울었어요. 화가 나기도 하고 서럽기도 하고 무엇보다 무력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우리가 아무리 서로를 좋아해도 이 신분 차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 집안에서 저 같은 사람을 받아들일 리도 없고 제가 그 세계에 어울릴 수도 없을 것 같았어요.
다음 날부터 준혁 씨의 연락을 피했어요. 전화도 받지 않고 문자도 답장하지 않았어요. 회사도 며칠 쉬었죠. 어머니한테도 말씀드리지 못했어요. 어머니가 얼마나 걱정하실까 봐요. 그냥 혼자서 이 상황을 정리하고 싶었어요. 일주일쯤 지났을 때 회사에 복귀했어요. 그런데 준혁 씨는 이미 회사를 그만둔 상태였어요. 동료한테 들어보니 갑자기 본사로 복귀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무 말도 없이 떠나버린 거예요. 그제야 정말 끝이구나 싶었어요. 한 달쯤 지났을 때 집으로 소포가 하나 왔어요. 발신인 이름이 없었는데 열어보니 작은 상자와 편지가 들어있었어요. 편지를 펼쳐보니 준혁 씨 어머니께서 쓰신 거더라고요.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처음에는 아들이 신분을 속이고 만나는 여자라는 말을 듣고 화가 났었다고요. 하지만 준혁이 얼마나 본인을 진심으로 생각하는지 보면서 마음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전 준혁이가 가족들 앞에서 본인과 함께하고 싶다고 말했는데 다른 가족들이 강하게 반대했다고요. 특히 준혁 씨 할아버지께서 가문의 체면 때문에 절대 안 된다고 하셨대요. 편지는 이어졌어요. 어머니로서도 마음이 복잡하다고 하지만 아들의 행복을 생각하면 본인을 응원하고 싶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편지를 쓴 거라고 하셨어요. 상자 안에는 어머니의 오래된 반지가 들어 있었어요. 자기가 젊었을 때 남편에게 받은 거라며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고 싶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편지를 읽으면서 또 눈물이 났어요. 이번엔 슬픔만이 아니라 따뜻함도 느껴졌어요. 적어도 한 분은 저를 이해해 주시는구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더 막막했어요. 어머니 한 분의 마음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며칠 후 준혁 씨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꼭 만나서 해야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거절하려다가 마음을 바꿨어요. 최소한 제대로 된 작별은 해야 할 것 같았거든요. 우리가 자주 가던 공원에서 만났어요. 준혁 씨는 많이 수척해져 있었어요. 그 사람이 먼저 말을 꺼내더라고요. 그동안 연락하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사실 가족들이 본인을 해외로 보내려고 했다고요. 그래서 저한테서 완전히 멀어지길 바랐대요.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준혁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더라고요. 집안에서 저를 조사했다고요. 제 가족 배경, 학력, 경제 상황까지 다 알아봤대요. 그리고 제게 직접 접근한 사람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돈을 주며 준혁 씨한테서 떠나라고 회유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충격이었어요. 누군가 저를 조사하고 감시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 이야기였어요. 준혁 씨가 말했어요. 자기가 가족들한테 경고를 받았다고요. 만약 저와 계속 만난다면 저한테 해가 갈 수도 있다고 했대요. 사업상 경쟁자들이 약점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떠난 거였어요. 저를 지키기 위해서요. 가족들이 원하는 대로 해외 지사로 발령을 받아들인 것도 연락을 끄는 것도 모두 저를 보호하기 위한 선택이었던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로 6개월이 지났어요. 준혁 씨는 약속대로 해외로 떠났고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아니, 돌아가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쉽지 않았죠. 자꾸만 그 사람 생각이 났고 혹시 연락이 올까 싶어서 핸드폰을 자주 확인하게 됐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편찮으셔서 병원에 모시고 갔어요. 큰 병은 아니었지만 며칠 입원을 하셔야 했죠. 병원비 걱정에 또 한숨이 나왔어요. 그런데 병원 수납처에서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이미 비용이 처리됐다고요. 누가 했냐고 물으니 익명의 후원자라고만 하더라고요. 그날 저녁 병실을 나와 복도를 걷고 있는데 익숙한 뒷모습이 보였어요. 준혁 씨였어요. 해외에 있어야 할 그 사람이 여기 있었어요. 제가 이름을 부르자 돌아보더라고요. 그리고 조용히 웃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그 미소였어요. 병원 로비로 내려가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 사람이 말했어요. 해외에 있으면서도 계속 본인 걱정을 했다고요. 그래서 몰래 사람을 시켜서 제가 잘 지내는지 확인했대요. 어머니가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돌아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화를 내야 했는데 화가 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고마웠어요. 이렇게라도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요. 우리는 그날 밤늦게까지 이야기했어요. 그동안 있었던 일들, 서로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요. 그날 이후로 우리는 조심스럽게 다시 만나기 시작했어요. 이번엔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요. 준혁 씨는 가족들을 계속 설득하고 있었어요. 쉽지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저도 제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어요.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공부도 다시 시작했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어요. 사랑이란 게 신분이나 돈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요. 진짜 중요한 건 서로를 얼마나 아끼고 존중하는가였어요. 준혁 씨가 재벌가 아들이어서 좋았던 게 아니라 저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줘서 좋았던 거예요. 어머니께도 결국 다 말씀드렸어요. 처음엔 걱정하셨지만 준혁 씨를 직접 만나보신 후에는 마음을 놓으셨어요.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신분이 뭐가 중요하냐고 딸을 진심으로 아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요. 준혁 씨 가족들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여전히 쉽지는 않지만 적어도 대화는 하게 됐어요. 준혁 씨 어머니께서 중간에서 많이 도와주셨고요. 완전히 받아들여진 건 아니지만 그것만으로도 감사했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 모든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고통스러웠지만 덕분에 사랑의 진짜 의미를 알게 됐으니까요. 서로를 위해 희생할 수 있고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할 수 있는 게 진짜 사랑이더라고요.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시점은 그로부터 2년이 지난 후예요. 많은 게 변했어요. 저도 변했고 준혁 씨도 변했고 우리를 둘러싼 상황도 변했어요. 하지만 변하지 않은 게 하나 있어요. 서로를 향한 마음이요. 여전히 쉽지 않은 날들도 있어요. 가끔은 제가 이 자리에 어울리는 사람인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준혁 씨가 말해요. 본인에게 가장 어울리는 사람은 바로 저라고요. 어머니께서 주셨던 그 반지는 지금 제 손가락에 있어요. 가끔 그걸 보면서 생각해요. 진짜 가치 있는 건 돈이나 신분이 아니라 진심이라는 거요. 그리고 그 진심을 알아봐주는 사람을 만난 건 정말 큰 축복이라는 거요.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에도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신분 차이든 환경 차이든 뭔가 극복하기 어려운 벽 앞에 선 분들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예요. 진심은 통한다는 거예요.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지만 진짜 마음은 결국 전해진다는 거죠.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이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